안녕하세요. 향기나는 여인 하부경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2일입니다. BOGO DAY 4일차예요. 오늘 BOGO에는 티트리 오일입니다. 정화에 도움이 되는 오일, 침투력이 정말 강력한 오일, 그러면서도 뭔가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이러한 감정을 해소시켜주는 오일, 그러면 어떤 오일이 떠오르실까요? 아마 티트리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티트리는 정화에도 좋지만은 심리적인 불안감, 부정적인 생각에도 아주 특별히 도움이 되죠. 그러면서도 많은 분들이 피부와 관련해서 사춘기 아이들의 피부 관리에 특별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오일입니다. 티트리는 또한 잎계열의 오일이기 때문에 호흡기에도 많은 도움이 되죠. 티트리는 정화에도 좋지만은 두피나 탈모 케어 하는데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일입니다. 이 티트리를 여러분이 BOGO로 주문하신다면 짜잔! 이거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는 에센셜 오일이 아닌 이런 화장품을 선물로 준다고요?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제가 최애 제품 중에 하나이거든요. 브라이트닝 디포밍 클렌저예요. 이 클렌저는 제가 3중 세안, 2중 세안을 굳이 하지 않아도 저의 화장한 얼굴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 해주면서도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 안은 듯 클렌징을 해주는 아주 특별한 제품이죠. 브라이트닝 디포밍 오일 클렌저를 보시면 로먼 캐모마일, 자스민, 페퍼민트, 라벤더, 티트리 이러한 CPTD 등급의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감초 추출물, 그리고 효모, 그 외에 발화 효모와 관련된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클렌징으로서는 최상급이다. 그동안에 어떤 클렌저를 써보셨던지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티트리를 구매하신 분한테 브라이트닝 디포밍 클렌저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놀라셨죠? 그리고 이번에는 A와 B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B가 또 뭘까요? B는 젠도크린이에요.
요즘 현대인들이 늘상 일상이 스트레스와 피곤함으로 지쳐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이렇게 생각되실 때 떠오르시는 오일, 젠도크린이 있습니다. 젠도크린은 도테라의 CPTG 등급에 만다린, 로즈마리, juniper berry, 제라늄 등과 관련된 오일들을 과학자들이 아주 최상으로 브랜딩 해놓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하는 거 없이도 지쳐있다, 피곤하다, 늘상 이럴 때 저희가 코코넛 오일에다가 블렌딩해서 바르시거나 호흡하시거나 그리고 또 차로 드신다면 우리가 늘상 힘들어하는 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오일이죠. 이 젠도크린을 여러분들이 구매하셨을 때 우리가 누구나 그냥 늘상 호흡기 오일이야 정말 하는 일이 많아 하는 유칼립투스 오일을 이번에 선물로 줍니다. 이렇게 A와 B 되게 막강하죠. 여러분들이 A, 티트리와 브라이트닝 디폼인 오일 클렌저, 뭔가 피부의 깨끗함, 미백을 원하시나요? 그러면 반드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도 늘상 지친 나의 신체적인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젠도크린을 구입했을 때 우리의 호흡기와 또 순환, 정말 많은 건강상에 도움을 주는 유칼립투스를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역시 도테라는 저희에게 아주 기대만큼의 아주 특별한 보고를 선사했습니다. A와 B 모두 놓치지 마시고요. 건강관리와 또 우리 피부까지 완벽하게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4일차 도테라 보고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부경이었습니다.
Walking on sunshine. To tell you that you're doing fine.